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주하고 소란한 일상 속에서 마지막으로 온전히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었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호흡이자 하나님과의 가장 진실한 대화인 기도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은혜로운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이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더 많은 영혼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따스함을 함께 나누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믿음의 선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주 땅에 무릎을 꿇으셨고 사도 바울은 주님 앞에서 자신의 무릎을 굽혔다고 고백했습니다. 위대한 선지자 다니엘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몇 시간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구했습니다. 이 모든 자세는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존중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기도의 모습은 조금 특별합니다. 바로 선지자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그는 자리에 앉아 자신의 머리를 무릎 사이에 넣고 기도했습니다. 언뜻 보기에 조금은 기이하게 느껴질 수 있는 이 자세에는 아주 깊은 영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자세가 세상의 모든 시각적, 청각적 방해 요소로부터 자신을 완전히 차단하기 위한 행동이었다고 해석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주변 환경에 쉽게 영향을 받는지 모릅니다. 기도를 시작하려 눈을 감아도 귓가에는 세상의 소음이 맴돌고 마음속에는 온갖 잡념이 피어오릅니다. 집중하려 애쓸수록 오히려 마음은 흩어지고 결국 기도의 자리에서 지쳐 일어나곤 합니다. 엘리야의 자세는 바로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극복하려는 거룩한 몸부림이었습니다. 외부 세계를 향한 모든 감각의 문을 닫고 오직 내면에서 울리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려는 영적 집중의 극치였던 것입니다. 이는 마치 한국의 수험생들이 온 정신을 다해 시험에 몰입하거나 장인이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는 몰입의 경지와도 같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가장 완전한 영적 몰입의 상태였습니다.
저는 제 삶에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었는지 온몸으로 경험했습니다. 제 사역은 기도로 시작되었고 수십 년이 흐른 지금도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섬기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똑똑히 보아왔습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뚫는 기도에 대한 통찰을 나누고 싶습니다. 뚫는 기도란 우리의 모든 의심과 불신, 낙심의 장벽을 뚫고 나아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의 상태에 이르는 기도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자세, 기도의 마음가짐, 그리고 기도의 끈기에 대해 이야기하며 어떻게 하나님의 예 또는 아니오라는 분명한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해 볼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기도에 대해 이렇게까지 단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과연 기도를 통해 그렇게 명확한 응답을 얻을 수 있을까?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서 다섯 장 십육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말씀을 읽고 듣는 우리 모두에게 복주시기를 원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제 삶에는 절박하면서도 동시에 영광스러운 기도의 체험이 있었습니다. 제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분명히 깨달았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구원 사역에 뛰어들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저는 그저 연약한 인간일 뿐이었기에 하나님의 명확하고 구체적인 지시가 절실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사무실로 들어가 문을 잠그고는 그대로 바닥에 얼굴을 파묻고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모를 만큼 오랫동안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의 분명한 암, 즉 확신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인도하실 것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을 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표적이 따를 것이라는 강력한 확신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기도의 신비를 더욱 깊이 연구하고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기도할 수 있을지 끊임없이 탐구해왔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단순히 외적인 자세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기도를 시작하기 전 우리는 먼저 자신의 연약함과 잘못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용서를 구하는 고백의 기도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의 마음은 겸손으로 가득해야 합니다. 한 의사와 변호사가 예수님을 영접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의사는 단 몇 분 만에 변화를 경험했지만 변호사는 고통 속에서 몇 시간을 기도한 후에야 겨우 변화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변호사가 의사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쉽고 빠르게 변화될 수 있었습니까? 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요. 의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변호사님, 저는 하나님 앞에서 제 죄를 모두 인정하는 유죄 인정 변론을 했습니다. 하지만 변호사님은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하는 무죄 변론을 하셨지요. 이야기에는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영과 통회하는 마음을 찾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때로는 무릎을 꿇고 때로는 바닥에 엎드리는 외적인 행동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겸손은 나는 겸손한 사람이다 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길을 따르려는 온유한 마음이며 우리 삶의 잘못된 부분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용기입니다. 그리고 기도에는 반드시 결단과 끈기가 필요합니다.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던 사람 야곱을 기억하십니까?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 발뒤꿈치를 잡은 자입니다. 그는 자기 꾀와 방법으로 세상을 살아가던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을 기도로 대면했습니다. 그날 밤 천사와 씨름하며 그는 자신의 인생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축복이 절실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가장 중요한 본질 중 하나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온전해질 수 없으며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에 매달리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야곱은 동이 트기 시작할 때까지 필사적으로 천사를 붙잡았습니다. 천사가 나를 놓아라고 말했을 때 야곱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는 축복을 받기 전까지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천사가 그의 허벅지 관절을 친 후에야 그는 놓아주었고 그 후 평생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는 하나님께서 그를 만지셨다는 영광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속이는 자 야곱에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뜻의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야곱과 같은 끈질김이 필요합니다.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괴롭히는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아니오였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께서 주신 아니오라는 응답을 통해 바울은 자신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힘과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아니오가 우리가 구하는 예보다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라고 응답하시는 것도 응답이며 아니오라고 응답하시는 것도 분명한 응답입니다. 우리가 기도 속에서 구해야 할 궁극적인 것은 바로 응답 그 자체입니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제가 구해서는 안 될 것을 끈질기게 구할 때 저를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아니오라는 것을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린아이처럼 떼를 쓰며 다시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를 깨닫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니오는 우리의 예보다 훨씬 더 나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다. 기도의 진정한 목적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궁극적인 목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날마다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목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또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찾아올 때까지 모든 의심과 불안을 뚫고 나아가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